안녕하십니까. Betting Market Outcomes and NBA Television Viewership에 대해 발제를 맡은 박정은, 양민성입니다. 해당 논문의 저자는 3명으로 스티븐 살라가, 스캇 테인스키, 마이클 몬델로입니다. 각각의 저자는 스포츠 분야에서 저명한 학자들로 스포츠 매니지먼트와 마케팅 분야에 몸담고 있습니다. 논문의 초록입니다. 저자들은 베팅 시장 결과가 NBA 지역시장 텔레비전 시청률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고 경제적으로 관련 있는 원동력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베팅 시장 접근이 리그와 그 프랜차이즈의 소비자에게 매력적이지 않은 게임에서의 시청률 감소에 대한 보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 결과는 베팅에 대한 관심이 과거 수익을 얼마나 이끌었는지와 스포츠 베팅의 합법화가 미래 수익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도를 평가합니다. 정리하자면 저자들은 스포츠 베팅 시장의 결과가 NBA에 대한 소비자 관심 사이의 관계 강도를 검증하고 베팅 시장이 인기 없는 팀의 시청률에 보험 요소로 작용하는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팅 시장의 증가가 잠재적으로 향후 리그 및 프랜차이즈 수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배경입니다. 2018년 5월 14일 미 대법원은 각 주에서 스포츠 베팅 허용 여부를 합법화해달라는 뉴저지주의 손을 들어주며 사실상 스포츠 도박을 전면 허용했습니다. 해당 법안이 통과되기 이전에는 프로 아마추어 스포츠 보호법에 따라 스포츠 베팅을 금지했으며 오직 네바다만 단일 경기 스포츠 베팅을 허용했습니다. 네바다주만 이례적으로 스포츠 베팅을 허용했던 이유는 네바다주 자체의 주요 산업이 도박 산업이라 이례적으로 허용되었다고 합니다. 2018년 기준으로 스포츠 베팅 산업 규모의 추정치는 작게는 6,700만 달러, 크게는 1,500억 달러로 무시 못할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이 통과되면서 미국의 스포츠 리그에서는 베팅 산업이 그들에게 또 다른 수익원을 가져다 줄 것이라 예상하였습니다. 다음은 NBA의 중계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NBA는 ABC, ESPN, TNT로부터 9년 동안 연간 26.7억 달러 정도를 방송 중계권 수입으로 받으며 NBA는 각 팀에게 8,800만 달러씩 분배하고 있습니다. NBA의 리그 연봉 상한선이 9,414만 달러라는 것을 고려하였을 때 NBA 중계권료 분배가 팀 단일 수익원 중 가장 큰 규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NBA가 계약하는 중계권료 이외에도 팀들이 따로 중계권료를 계약하기도 하는데요. 계약 규모가 가장 큰 LA 레이커스는 연간 1억 4,900만 달러를 수익을 얻고 규모가 가장 작은 멤피스 그리즐리는 연간 940만 달러의 수익을 얻습니다. 팀들이 자체적으로 계약하는 지역 중계권 수입은 분배되지 않는 수익이기 때문에 만약 LA 레이커스와 같은 큰 규모의 계약을 따내는 팀이 온전히 그 수익을 선수 퀄리티를 높이는 데 사용하게 된다면 리그의 불균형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비교적 수익을 못 벌어들이는 멤피스 그리즐리와 같은 팀은 새로운 산업인 베팅 산업을 수익원으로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들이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 사용한 관련 논문들입니다. 각각의 논문이 어떤 점을 관측했으며 그 결과를 해당 논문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자들은 주로 NBA 시장에서 시청률의 주요 결정 요인들과 베팅 시장이 소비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경기 결과의 불확실성이 베팅 시장과 소비자 시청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해당 연구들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저자들이 연구를 위해 사용한 변수들입니다. 먼저 해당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 2013년부터 2015년까지의 정규 시즌 NBA 게임의 닐슨 가구 TV 시청률 데이터를 기반으로 viewership을 측정했습니다. 위 NBA 경기들 중 토론토 랩터스의 경기는 제외되었으며 그 이유는 토론토 랩터스의 경기가 닐슨에 의해 수집되지 않는 데이터라 제외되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연구 방법론으로는 스포츠 소비자 수요 이론을 기반으로 한 연구 방법론을 사용했으며 소비자의 시청 결정 요인을 예상 특성, 실제 특성, 시간적 요인, 대체제, 시장 특성 등의 다양한 요인의 함수로 설정하였습니다. 그 후 해당 식의 종속 변수인 시청률을 로그 변환하고 최소 제곱법을 사용하여 시청률을 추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드린 내용의 베팅적인 요소들을 포함한 변수들을 로그 변환한 식입니다. 로그식은 크게 주요 변수, 시청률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시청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베팅 데이터는 espn.com과 sportsreference.com에서 수집되었습니다. 주요 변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대한민국의 베팅 사이트인 베트맨에서 5월 10일에 열린 보스턴 셀틱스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의 베팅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베팅은 크게 moneyline 베팅, point spread 베팅, under over 베팅으로 나뉩니다. Moneyline 베팅은 단순히 팀의 승패에 베팅하는 게임 방식이며 해당 논문에서는 이를 다루지 않습니다. 다음은 point spread 베팅인데요. 홈팀 기준으로 승리가 예상될 때에는 마이너스 포인트를, 패배가 예상될 때에는 플러스 포인트를 부여하여 게임의 불확실성을 부여하는 베팅 방식입니다. 위 사진에서 보시는 마이너스 12.5점과 같은 경기의 불확실성을 부여하는 점수를 저자들은 closing line이라는 변수로 부여하였습니다. Under over 베팅 방식은 양팀이 득점한 점수의 합이 기준점을 넘을지 안 넘을지를 바탕으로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위 사진에서 보면 기준점은 212.5점으로 책정되었고 저자들이 해당 기준점들을 closing OU로 변수를 설정하였습니다. Local Elo와 non-local Elo는 팀들의 다양한 요소를 종합하여 나타낸 rating을 의미하며 해당 경기에서 보스턴 셀틱스는 1757점으로 1등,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는 1509점으로 19등에 위치해 있어 객관적 전력으로 보스턴이 상당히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Combined WP는 로컬 팀과 상대팀의 승률을 Elo 점수를 기반으로 추출하여 그 합을 변수로 지정하는 방식인데요. 논문에서는 명확하게 combined WP를 측정하는 방법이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Division game과 conference game은 해당 경기가 division 내의 경기인지 컨퍼런스 내에서 치러진 경기인지를 나타내는 더미 변수입니다. 해당 경기는 동부 컨퍼런스 간의 대결이었지만 같은 division에서의 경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conference game에 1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national TV는 NBA.com에서 경기를 중계했는지 중계하지 않았는지를 나타내는 더미 변수인데 해당 경기는 플레이오프 경기로 NBA.com에서 중계됐음을 확인하여 national TV는 1이 됩니다. 다음은 저자들이 설정한 시청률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입니다. 해당 경기의 ANOVA 기준점은 212.5점인데 실제 결과값은 212점이었습니다. ANOVA의 기준점과 실제 경기 기준점의 차이를 저자들은 OU diff로 설정했고 해당 경기에서 OU diff 값은 0.5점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Went over는 경기가 ANOVA 기준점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를 표현하는 더미 변수이고 해당 경기는 0.5점 차이로 went over가 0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Cover diff는 도박자들이 책정한 point spread 값과 실제 결과의 합의 절대값을 씌운 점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스턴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라서 보스턴에 마이너스 12.5점을 부여했는데 실제 경기는 마이너스 36.5점의 차이가 나므로 해당 경기의 cover diff는 49점이 됩니다. Local cover는 went over가 마찬가지로 해당 홈팀이 해당 point spread를 커버했는지 여부인데 위 경기에서 point spread 점수에 한참 미치지 못했으므로 local cover 또한 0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을 정리했습니다. NBA 시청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MLB, NFL, NCAA의 리그 경기 그리고 포스트 시즌 경기를 변수로 설정하고 기타 영향을 줄 수 있는 team and local franchise들을 델타 변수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결과와 결론 부분을 박정은 선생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선 표 1의 Descriptive Statistics를 보면은 시청률은 평균 2.64이고 cover difference 평균이 closing line보다 평균적으로 3점 높은 것을 고려하면 저자는 시장의 기대에 따른 소비자의 경기 접근성이 예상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또한 ANOVA difference는 13.5점으로 실제 경기 점수보다 낮았습니다. 로컬 경기 커버율은 48.6%, 시장 ANOVA 총 점수를 초과하는 경기는 49.18%였습니다. 우측의 표를 보시면 표 2는 베팅 시장의 성과가 지역 시장 텔레비전 시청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baseline 모델입니다. Closing line이 음의 방향으로 유의미하며 경기 종료 직전 승점 차이가 한 단위씩 감소할 때 게임 등급이 0.5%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point spread가 작은 경기를 선호하며 이는 앞선 불확실성 연구와 일치합니다.
Combined winning percentage는 평균 rating이 양의 상관관계에 있으며 절대적인 경기 퍼포먼스가 높은 수준을 소비자가 선호함을 나타내고, 또한 local LO는 높은 품질의 지역 시장의 팀의 특징을 하는 게임이 지역 시장 시청률을 높이며 non-local LO는 상대팀의 퍼포먼스가 낮을 때 지역 시장 시청률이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Division 게임 및 컨퍼런스 게임도 모두 양의 방향이나 national TV는 음의 방향으로 유의미했습니다. Cover difference는 음의 방향으로 유의미하며 point spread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시장이 커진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Local cover는 지역팀이 point spread 차이를 커버할 때 시청률이 높아지며 이는 소비자가 지역 프랜차이즈 팀에 대한 point spread 결과에 상당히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One over difference는 양의 방향으로 유의미하며 총 득점이 경기 전 예상과 다를 경우 소비자들이 선호하고 베팅 시장에는 총점에 대한 결과가 소비자에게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테이블 3은 베팅 시장의 성과가 지역 시장 팀의 기대와 실제 퍼포먼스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베팅 시장 결과가 지역 시장 시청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나타났으며 이는 결과에 대한 관심이 소비자의 경기 전 베팅 시장 기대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favorite column을 보시면 cover difference가 음의 방향이지만 local cover는 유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local 팀이 승리로 예상되고 그 point spread 차이에 대한 불확실성이 적을 때 local 팀의 시청률이 프리미엄을 갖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column 2 underdog 모델을 볼 때 cover difference가 다시 음의 방향으로 유의미하지만 local cover는 시청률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지역 시장 팀이 패배할 것을 예상될 때 그 point spread 차이가 시청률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주고 local 팀이 시장이 그 설정한 예상치를 넘는 경우 시청률 프리미엄을 얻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이 point spread는 시청률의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주었고요. 그 옆에는 이제 column 3은 그 지역 local favorite 팀이 이기는 경우를, 그리고 column 4는 언더독 팀이 지는 경우를 나타내는 추정치 모델인데요. 지역 시장 팀이 이기는 모델을 보면 cover difference가 불확실성이 시청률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반면 지역 시장 팀이 스프레드를 커버하는 효과는 유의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네 번째 column을 보면 지역 시장 팀이 underdog일 때 cover difference와 지역 팀의 스프레드를 커버하는 것이 시청률과 긍정적인 연관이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세 번째 통계 테이블을 통해 시장의 기대와 실제 성적 간의 상호작용에 따라 베팅 시장 결과가 시청률에 다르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베팅 시장은 지역 시장팀의 패배가 예상되는 경기에서 시청률 손실에 대해 어느 정도 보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테이블 4는 이제 게임 인기에 따른 기술 통계를 보여주는데요. 시청률을 기준으로 상위 시청 모델과 하위 시청 모델로 게임 인기를 나누었을 때 상위 시청률 경기에서는 하위 시청률 경기보다 이제 시청률이 약 4배 정도 높았고 경쟁하는 팀의 승리 비율도 약 15% 정도 더 높기 때문에 로컬 팀은 인기 있는 경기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베팅 시장에서의 결과를 살펴보면 베팅 시장 특성의 차이는 없지만 로컬 팀은 상위 경기에선 스프레드를 더 자주 커버하고 인기가 낮은 경우에는 이제 over under를 약간 더 자주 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테이블 5는 게임 인기도에 따른 베팅 시장 성과가 시청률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상대적으로 인기에 따른 베팅 시장의 결과를 제시하는데 높은 인기의 시청률에서는 이제 closing OU를 살펴보면 인기가 적은 경기에서는 시청률에 미치는 영향이 적고 인기가 높은 경기에선 강한 양의 효과를 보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팬들이 예상 득점에 대한 선호도를 고려할 때 높은 공격성을 보이는 팀의 인기가 높은 것을 시사하고 상대적으로 인기가 적은 경기에서는 베팅 시장 결과에 대한 이제 민감도가 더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Cover difference의 추정치는 인기가 낮은 경기에서는 약 2배 정도 크고 로컬 커버 효과는 상위 인기 경기에서는 시청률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영향을 내지 못하지만 하위 인기 경기에서는 베이스 모델과 유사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결과는 포인트 스프레드 시장 결과가 인기가 적은 경기에서 시청률에 상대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시청자가 인기가 적은 경기에서의 잠재적인 시청률 감소를 줄여줌으로써 이제 게임에 관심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제 저자가 경험적 추정치 모델을 사용해서 베팅 시장에 대한 소비자의 관심이 이제 지역 텔레비전 수익에 미치는 영향을 추정했는데요. 테이블 6은 이제 각각 3%, 5%, 7%, 9%로 가정된 베팅 시장의 관심으로 소비자들에 의해 생성된 연간 지역 텔레비전 수익을 나타냅니다. 큰 미디어 시장에 있는 프랜차이즈들은 자연스럽게 큰 지역 방송 계약으로부터 베팅 시장의 관심이 더 커서 큰 순수익을 창출하는데 또한 앞선 테이블 결과로 추정해 보면 베팅 시장 결과는 지역 시장 팀이 패배를 예상하는 시장에서도 시청자 수에 대해 보험적으로 상대적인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인데요. 이 테이블에 대한 결론을 요약한다면 첫 번째로는 이제 포인트 스프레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지역 시장 팀이 스프레드를 커버할 때 시청률이 향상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지역 시장 팀이 좋지 않은 성적을 낼 것을 예상될 때 베팅 시장 결과에 상대적인 영향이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마지막으로는 소비자에게 덜 매력적인 게임에서도 포인트 스프레드 시장 결과가 시청률에 더 큰 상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NBA가 기존의 문제, 각 local 프랜차이즈 수입으로 인한 리그의 경쟁력 불균형을 해결하는데 베팅 시장의 수익을 분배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베팅 시장에 대한 소비자의 관심이 리그 존속에 일종의 보험을 제공한다는 것이 저자들이 시사하는 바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